믿고 보는 전원닷컴입니다. 네. 아, 요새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오늘 오후부터 눈 온다 그러는데, 아, 다들 좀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몸살이 나가지고 한동안 또 영상을 못 찍었네요. 네. 지금 여기 집은 양평 읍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인데, 어, 벽돌집이에요. 벽돌집. 여기 보시다시피 벽돌집이고, 집이 아주 짱짱하고 거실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 어, 내부 인테리어나 이런 게 현대식은 아닌데, 아, 좀만 고치면은 아주 좋은 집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읍내에서 너무 가깝고, 여기 이제 바로 옆에가 이제 마을회관이에요. 마을회관 경로당. 예, 마을회관이고, 그 다음에 저쪽 한번 비춰주시면, 예, 저기 이제 보이시는 데가 저 육 번 국도고, 어, 버스 정거장이 여기서 걸어서 뭐 한 십 분 안쪽에 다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읍내 생활권이다. 예, 읍내 생활권이고, 여기서 양평 읍내 양평역까지 뭐 차로 가면 한 십 분 이내, 천천히 가도 십 분 이내입니다. 예. 그렇게 다 활용할 수 있는, 아, 읍내에 있는, 아, 전원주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여기 이제 땅이 집이, 집이 길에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냥 이렇게 들어오고, 주차는 뭐 여기 한 대, 두 대 정도 충분히 하고, 이렇게 이제 주변에 땅들도 편안하게 있어가지고 주차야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원래 여기 주인분이, 어, 여기 옆에 있는 저 창고까지 이분 건데, 요 창고는 이제 써야 되니까, 아, 요 창고 있는 데만 빼고 이 집터만 팔겠다고 이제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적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적도? 지적도 이렇게 지금 백오십이 평 해가지고 뭐 도로 지분 이런 거 빠지는 거 없이 그냥 백오십이 평입니다. 백오십이 평이고, 어, 요거는 이제 참고용으로 땅 모양만 보시는 거고요. 예, 그래서 지금 땅이 요쪽 경계, 여기 이제 길이 조금 있는데 분할된 길이, 요쪽 경계는 정확하게 측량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길이 뭐 여기로 들어갈지 여기로 들어갈지 그거는 측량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주인분 얘기로는 여기, 어, 창고 앞에 여기까지 요렇게 해서 여기가 다 이제 요번에 오늘 매물로 나온 집입니다. 예, 집이고, 어, 지금은 이제 한 개로 쓰기 때문에 한 주인이 가지고 있어서 그런데, 만약에 매매를 하시게 되면 여기다가 뭐 펜스를 치든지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정원으로 꾸미든지, 예. 그래서 여기 요거는 이제 다 치워주기로 하셨어요. 예, 여기 주인이 이제 지금 설비하시는 분이라, 아, 이런 거 다 치워주기로 하셨어요. 치워주고, 그럼 여기를 이제 다른 용도로 이렇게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 보일러실하고, 어, 창고가 이렇게 달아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물은 지금 마을 상수도입니다. 마을 상수도, 마을 지하수, 어, 마을 공동 우물. 그래서 여기 이제 계량기가 따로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집 요쪽이 지금 북쪽이라, 아, 집이 전면은 지금 남쪽으로 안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계단이 있는데 열로도 들어갈 수 있고, 여기 이제 열로 들어가면 이제 바로 다용도실로 연결됩니다. 예, 그리고 원래는 이제 메인 문은 저쪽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옛날에, 지금 이제 겨울이라 지금 다 죽었는데 여기 이제 야생화 같은 걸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아, 그렇게 조경을 꾸미셨던 집입니다. 예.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자, 이렇게 이제 철제 문으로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예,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이제 시멘 블럭으로 잘 쌓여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집 앞쪽으로는 전체가 이렇게 데크 처리되어 있어요. 예. 목재로. 그리고 이제 나무가 여기 투 바이, 투 바이 텐. 예, 이게 굉장히 두꺼운, 어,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뭐 썩고 이런데 상한 데 한 군데도 없고요. 예, 그리고 여기 위에는 전부 다 이렇게 이제 지붕을 씌워놔가지고 여기 전체가 지금 그냥 이렇게, 어, 저기 놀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두 개나 되겠, 두 개. 이게 뭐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붙여도 되고 저렇게 붙여도 되고. 그래서 뭐 큰 손님들 많이 오고 이러면 여기 붙여놓고 이렇게 같이 놀고 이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뭐 열 몇 명 같이 와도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이쪽으로 들어와서 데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여기 지금, 지금 길이가, 어, 여기 한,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예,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어, 이 점, 한 이 점 이 미터 되네. 예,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이쪽이 남쪽인데, 앞에 이렇게 나무들, 단풍나무, 이렇게 이런 나무들이 있는데, 지금 겨울에서 이제 나무가 앙상합니다. 그리고 앞에 여기 이제 콘크리트 구조물은, 아, 여기 동네 사람이 이제 창고로 쓰고 있는 건물이라 그냥 그대로 있다고 보시면 되고, 겨울이라서 이렇게 보이는데, 이제 나무들 이파리 나고 하면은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옆으로 오시면 여기 지금 장독대, 예, 장독대 이렇게 있고, 예, 장독 놀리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아까 전에 여기 우리 보일러실에서 달아낸, 아, 창고 공간, 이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야외 수전도 여기 밖 안으로 들어와 있고요. 예, 여기 이제 저기가 정화조인가 보다. 정화조가 이쪽에 있고, 정화조인데를 이렇게 덮어가지고, 여기도 지금 대장 외 공간 같습니다. 그래서 덮어가지고 이렇게 창고로, 넓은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창고도 지금 뭐 길이가, 어, 지금 한 삼 미터, 이 점 칠 미터 정도 됩니다. 깊이가 사 미터, 예, 저쪽으로도 한 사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은 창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도 이제 야외 수전 지금 설치 옛날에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다 차양이 씌워져 있어가지고 여기서 뭐 설거지하고 이쪽에서 놀고 뭐 그러기에 딱 좋았던 데가 아닌가. 예. 여기 지금 고기 구워 먹을 것도 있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양평 시내하고 너무 가깝다. 예, 가까운 거리에 있다. 예, 그리고 생활이 편하다. 아, 도보로 다 이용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집도 어, 아주 짱짱합니다. 예, 아직. 자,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여기 이제 방충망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신발장, 아, 신발장이 있는데 옛날에 이제 구식이긴 한데 이렇게 어쨌든 상한 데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들어오시면 여기 지금 미닫이 문으로, 미닫이 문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예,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방, 왼쪽에 방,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 공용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선 먼저 왼쪽에 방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왼쪽 방. 왼쪽 방 지금 길이가 삼 미터, 예, 삼 미터 정도 되고, 예, 여기도 이 점 육 미터 정도 됩니다. 이 점 육 미터 정도 되고, 창호도 이중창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호창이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비닐, 이렇게 뽀뽀기 붙여 놓으신 것 같아. 예, 그래서 여기는 좀 창호가 좀 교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 왼쪽 방, 예, 이쪽 방에 보시면, 예. 자, 여기도 지금, 여기 조그만 방인데, 음, 여기 지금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 한, 여기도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거의 정사각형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 어, 침대가 엄청 크다. 어, 침대 하나 갖다 놓으셨고, 창호 있고, 저쪽에도 아까 저기, 저쪽에 있던 것 좀 호창입니다. 예. 자, 여기 지금 거실이 엄청 큽니다. 여기서 이제, 아, 화장실. 어, 화장실 보여드려요. 화장실. 자, 여기 공용 화장실. 예. 공용 화장실 한번 보시죠. 예. 지금 깊이는 한 이 점 팔 미터. 예, 생각이 크고, 크고, 지금 여기 이제 샤워부스까지 들어갔는데도 지금 공간이 넉넉하고, 어, 이렇게 해도 굉장히 편안하게, 지금 여기 이제 길이가, 어, 지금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제가 보기엔 충분히, 예, 여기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예.
자, 여기는 거실이 엄청 큽니다. 거실이 이제 지금 보시면 여기 다 박공지붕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개방감 있고, 거실 높이가 어, 지금 삼 점 육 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 점 육 미터. 그리고 지금 여기도 지금 거리가 사 점 오 미터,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일반 전원주택들이 한 사 미터 정도 거리 되는데 굉장히 큰 긴 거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추워가지고 이제 지금 이런 화분들 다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 지금 칠 미터입니다. 칠 미터. 예, 그래서 지금 거실하고 주방 일체형으로 돼 있고, 이쪽에 지금 이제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해서 수전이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또 보조 수전이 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되게 편하겠다. 그래서 싱크대는 약간 좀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근데 지금 뭐 특별히 상한 데는 없어요. 예, 쓰시는 데는 문제 없고, 가스레인지도 있고 이쪽에 지금 아일랜드 식탁에 또 인덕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옵션으로 설치하신 것 같고, 여기 이제 지금 냉장고 놓는 자리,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약간 다용도실 같은 느낌도 들고, 원래 식탁 놓으려고 그랬나? 어, 그래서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가 길이가 지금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쪽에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릇 놓는 장이 있고, 이쪽에 이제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대장 외 공간으로, 어, 나중에 달아내신 것 같아. 그래서 세탁기 놓고 뭐 여기도 수전이 또 있네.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잡동사니 뭐 화장지 이런 거 안 쓰는 것들 갖다 놓을 수 있는 요 다이도 이렇게 짜놓으시고, 예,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집은 어쨌든 사용하기는 되게 편리한 구조로 돼 있고요. 예, 안방 한번 보실게요. 예. 안방에 지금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 지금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삼 점 삼 미터, 예, 삼 점, 붙박이장 빼, 포함해서, 아, 빼고 삼 점 삼 미터 나오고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옵니다. 큰 방이죠. 예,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예, 화장실 한번 찍어주세요. 화장실 뭐 그냥 쏘쏘입니다. 쏘쏘. 예. <laughs> 보통 그냥 보는 화장실. 네. <laughs> 별거 없습니다. 네. 아, 이제 요즘은 이게 참 깜짝 놀란 게, 그래서 옛날 집인데 집 지은 지가 지금, 아, 건축 개요 한번 보여드려. 네. 자, 건축 개요 보시면 지금 매물번호 삼구오사칠이고요. 지금 토지 면적 백오십이 평, 건축 면적 이십구 평, 아, 벽돌 구조고 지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아, 지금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예, 농림지역에 이게 농가주택으로 지은 집입니다. 그래서 남동향이고 지금 기름보일러고 이천십 년 삼월, 삼월, 그러니까 십사 년 정도 됐습니다. 십삼 년 하고 좀 더 지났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가격이 이제 뭐 삼억대 초반 중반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요즘 경기에는 삼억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이억 구천까지 지금 끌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억 구천 밑으로는 약간 좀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좀 와가지고 리모델링 좀 한다 생각하시고, 아, 그러면, 아, 제가 보기에는 요 정도 집이면 제가 보기에는 경기 좋을 때는 한 삼억 이천에서 오천 정도는 충분히 가는 그런 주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창호 보시면 이게 이제 옛날에 지인이에요. 지인, 지인 거 쓰셨어요. 예, 지인 거 쓰셔가지고 엘지 하우시스. 예, 그래서 이쪽에는 저기 저 겨울에 단열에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제가 보니까 거실이 되게 개방감 있고 대가족이 와서 이렇게 놀고 하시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또 시내 가깝고, 예. 어르신들 생활하기도 되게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상 전원닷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